뭘 이기자고요?
영.
뭘 알자고요?
영을 알고.
자, 여기서 이 영은 이 영이 아닙니다. 예?
아멘.
자, 이 영은 악한 영입니다. 악한 영.
아멘.
물론 성경도 알아야 되지만, 자, 우리가 적을 알아야 돼요. 적을 몰라야 돼요.
알아야 돼요.
적을 모르면 지게 돼 있는 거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적을 분명히 알고 우리가 적을 대적해서 이긴다 이겁니다. 할렐루야입니다.
아멘.
그런데 자, 오늘 이 마태복음 말씀하고 또 우리 야고보서 말씀을 잘 보면 이 마귀를 또 대적하고 또 마귀를 뽑아내고 청소하고, 자, 이런 말씀인데, 특히 우리가 이 그 축사 사역을 해본 분들이 다 느끼는 게 뭐냐면, 제가 전에 화계장터 옆에 백운산인가 그 산이 하나 있어요. 근데 이제 거기 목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목회자가 가면 진짜 자기 일을 다 접고 이렇게 안내를 해준다 하더라고요. 근데 갔어요. 갔는데 이 목사님이 정말 그렇게 하시더라고. 산삼을 캐가지고 그 산삼을 주기도 하고 또 꿀을 주기도 하고, 내한테 묻지 마세요. 어딘가. <laughs> 그래가지고 진짜 대접을 잘 받았어요. 근데 이제 대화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이분이 이제 그 신유의 능력을 받았는 거야. 받아가지고 자기 교회에서 쉽게 얘기하면 이제 신유 사역을 하다 보면 거의 다 속에는 귀신들이 들어앉아 있단 말이에요. 아멘 좀 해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축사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야. 귀신이 들어앉아 있는 걸 어떻게 안 할 거야. 어제도 우리 김홍 집사님 벌써 다 나간 게 아니라는 거 알지? 내가 벌써 어깨 잡으니까 막 죽으려 하잖아 또. 그러니까 잘 따라와야 돼. 그지 않으면 더 악한 귀신이 들어가지고 잡는단 말이야.
아멘.
말씀의 검을 집행할 때 잘 새겨 듣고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행동해야 된단 말이야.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그런데 이제 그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자기 성도들이 한 70명에서 100명 왔다 갔다 했는데 그렇게 축사를 하고 귀신을 쫓았는데 결국은 다시 기도 오더라는 거야. 뭔 말 아시겠어요?
아멘.
이건 축사해본 사람 알아요. 살려놓으면 여러분이 말씀을 제대로 안 듣잖아. 그럼 그 귀신이 다시 기도가.
아멘.
그래가지고 나중에 형편이 처음 형편보다 안 좋아진다는 거야. 이게 그냥 말장난이 아니에요.
아멘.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요, 치료해놓으면 꼭 지멋대로 해, 지멋대로. 치료해놓으면은. 괜찮다 그래. 그러다가 얼마 안 가가지고 일곱 귀신 다시 또 와가지고는 형편이 영 엉망이 되는 거야.
아멘.
절대 그런 과오를 저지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그러면 안 돼.
아멘.
근데 자, 어제 이제 그래서 그 목사님 산으로 올라갔다 그런 얘기인데, 어제도 제가 있는데 지금 내한테 이제 줄 서 있어요, 사람들이. 어제도 미리 예약을 해야 돼, 내한테. 이제 나를 함부로 볼 생각하지 마세요.
아멘.
<laughs> 진짜요. 안경태 집사 무슨 웃기고 있어, 진짜. 안경태!
진짜요.
아멘.
나를 알아보는 사람은 나를 내가 귀한 줄 알아요.
아멘.
못 알아보니 그렇지, 못 알아보니 그렇지.
아멘.
못 알아보면은 지한테 보석을 줘도 몰라.
아멘.
어제도 저 울산 경주 쪽에서 이제 사람 둘이 왔다 갔거든요. 그 이제 내가 전화가 왔어. 그저께 목사님 찾아뵈 걸 된다. 자기 이제 목사님 내가 잘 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분이 오게 된 계기가 뭐냐면 전에 이제 제가 되는 전도라는 그 세미나에 갔어요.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그 세미나에 갔는데 이제 쉬는 시간에 옆에 내가 아는 권사님이 있어가지고 손을 이래 얹고 치유 사역을 해줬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목사 한 분이 저 한 10m 옆에서 나를 가만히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왜 보나 했더니까 이분이 나한테 살짝 와가지고 목사님, 우리 교회 권사님도 지금 허리가 안 좋은데 좀 이렇게 치료를 해주면 안 되냐 이거야. 내가 왜 해줘야 되는데? 내가 해줄 이유가 없잖아. 어? 그렇잖아요. 내가 해줄 이유가 없잖아.
아멘.
그래 이제 내가 이제 눈을 위아래로 쉽게 떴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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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는 건 아니고 대충 이렇게 하니까는 이분이 눈치를 딱 채고 목사님이 우리 권사님을 치유해주면 나도 목사님한테 줄 게 있다 이거야. 난 돈을 주는 줄 알고. <laughs> 이거는 조크야, 조크. 아이고 진짜.
아멘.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이 뭐라 하냐면 내가 여기에 목사님보다 먼저 갔다 이거야. 그리고 나는 여기 강사다 이거야. 그럼 내가 목사님 교회에 도움이 된다 이거야.
아멘.
뭐 아시겠어요? 그걸 내가 설교를 하겠어요?
아멘.
설교를 안 하겠어요? 설교를 한 거지. 그래가지고 기도해줬어. 근데 이분이 나았어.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양반하고 내가 교제가 시작된 거야. 그 교제가 되다 보니까는 이 양반이 꼭 바지를 입어도 청바지 입고 또 위에 윗도리를 입었는데 녹색 양복을 입고 패션을 좀 첨단을 걷더라고. 그럼 나는 이제 그분은 호리호리하고 인물도 잘생겼어요. 나는 배도 티 나오고 막 둥둥하잖아, 맞죠? 저 인간을 패션으로 하면 어떻게 꺾나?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여기에 파크랜드에 인디안 간데 세일할 때 가보니까 빨간 바지 하나가 딱 나왔더라고. 빨간 바지. 근데 이게 또 10,000원이야, 10,000원. 그 10,000원짜리 빨간 바지를 내가 과감하게 하나 샀어. 사가지고 이제 나는 전도배우로 그 교회 가고, 자기는 우리 교회 와가지고 이제 치유사에 가고. 뭘 아시겠어요?
아멘.
<clears throat> 그래, 주거니 강했는데 내가 하루는 내가 빨간 바지 다 입고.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막 같이 가가지고 이제 자기 교회에서 내가 패션쇼랑 다 해줬지, 내가. 그러니까, 그 목사님 졌다. 자기는 파란 바지까지 있는데 빨간 바지는 바로 생각을 해봐. 내가 빨간 바지 입었다고 생각을 해봐. 어? 다리도 짧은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목사님이 또 사모님이 강원도 우리 고향이야.
이제 이 사모님이 이제 얘기를 한, 목사님, 이제 나를 알아보는 거예요. 이제 목사님, 우리 신랑이 참 대가리가 막 엄청나게 아프시고요. 그 다음에요, 여기에 심장, 요 심장, 요 앞뒤로 해가지고 뒤나 앞이라서 뒤지.
뒤 등이
뒤에 등 쪽에 막 서늘하게 사람이 몸이 차면 안 돼. 벌써 그 사람 몸이 차다는 것은 걔가 충만하다. 이게 사실이에요, 이거는.
아멘.
기분 나쁘게 될 이유가 한 개도 없어요.
아멘.
그래서 이 등 뒷짝 이마에 파스 붙여도 안 된대. 이게 아무리 파스 붙이고 뭐 내복을 입고 뭐 찜질을 해도 그 서늘함을 이길 수가 없다. 그러면 그 사모님 저한테 뭐라 하냐면, 목사님, 내가 우리 목사님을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우리 집을 팔아서라도 우리 목사님 저 병을 치료해주고 싶습니다. 그 문제가 있을 때는 큰 문제야, 다들.
아멘.
이해됐어요?
아멘.
치료해주고 나면 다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그게? 대답해봐. 치료해주고 나면 입 싹 다 닦아버린단 말이야. 그럼 그 다음에 역사가 안 일어나고, 그 다음에 역사가.
아멘.
요새 보니까 또 회개, 이제 속죄 예물을 많이 심네. 우리 이영수 권사님이 오세요. 아까 영 우리 치료했죠?
아멘.
근데 이 권사님이 게으름이 형이 있단 말이야. 게으름이 형.
아멘.
뭐 남편도 뭐 몸도 안 좋고, 막 아이고 내가 막 새벽에 나간다 해가지고 무슨 활짝 웃을 것도 아니고. 이게 이제 새벽에 갈까 말까다 주저앉고 갈까 말까, 이게 게으름의 영이란 말이야.
아멘.
그런데 이번에 우리 백사랑이가 시집 가가지고 저쪽이 어디요? 저쪽이 어디요? 포항 간다 하니까 이제 그래 내가 차를 사자 했거든. 전기차. 그 전기차 사면 여러분이 현금해야 될 거 아니야. 대답도 안 하고 이러잖아. 이제 아멘 해봐.
아멘.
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 권사님이 재정을 맡고 있으니까 이 눈치 돌아가는 게 이게 좀, 아니 이제 이건 내 조크고, 응? 전기차 살려면 전기차 몇 천만 원 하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자기 차가 있거든, 이 권사님이. 자기 차가 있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이제 지금 교회 차는 그때 마침 또 서영희 권사님이 다리 찐따가 돼가지고 교회 오는데 지장이 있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우리 내가 사랑이 차 가지고 늘 돌고 이랬는데 교회 차를 움직이면 타는데 힘들단 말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아멘.
그러니까 이제 이 권사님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오면은 만사 해결 다 되는 거야.
아멘.
아, 제 말 이해됩니까?
아멘.
자기 차로 움직이면은 그냥 목사님도 모시고 오고 또 우리 도레미도 모시고 오고 <laughs> 그래 다 해결되는 거야. 아멘.
아멘.
근데 그러면은 내 입이 쑥 들어갈 것 같은데 그지 않으면 목사님들 전기차 사자 할 것 같단 말이야. 예?
아멘.
근데 보세요. 그때 영을 보란 말이야. 그때 게으름의 영을 꺾었는 거야.
아멘.
그럼 보세요. 새벽기도 안 나오던 사람이 새벽기도 나오는 것만 대단한데 이걸 보세요. 차 움직이면 여러분 차 타는 거요. 저 덕계만 갔다 와야 된단 말이야. 어? 그럼 또 갔다 와야 되고 네 번이야, 네 번. 갔다 왔다 갔다 왔다.
15분씩만 걸려도 30분, 1시간이야, 1시간. 아니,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멘.
그럼 자기 혼자 몸도 못 갈았는데 지금 자기 기름 떼가지고 자기 차 써가지고 거기 30분 갔다가 왔다가 왔다가 갔다가 이게 쉬운 일은 아니다 말이에요. 이해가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세요. 고집불통도 안 꺾으려잖아. 근데 이 권사님은 게으름의 영을 저렇게 꺾는 거야.
아멘.
그래가지고 내가 근데 게으러가지고 이제 내가 한번 조식 안 좋으면 내가 한번 가줄까. 나는 그 시간짜리 있나지 이미. 하다가도 저 이제 다시 게으름의 영이 들어갈까봐. 내가 이 권사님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할렐루야. 다시 게으름의 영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에이씨 목사님 알아서 하겠지만 나는 몰라 이래가지고 이제 자빠진 골치 아프더라. 근데 우리 또 목사님이 제 시간에 안 오면 전화해가지고 이 권사님이 안 오면 자기들끼리 다 알아. 목사님 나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알았죠? 알아도 자기들끼리 해결해. 뭐 택시를 타든지 뭐 찌질이 꼭대기 나한테 전화하면 안 돼. 응?
아멘.
근데 지금까지 그렇게 다 해왔단 말이야. 지금까지. 그 보세요. 이게 영 하나를 꺾는 거야. 영 하나를 꺾는 거야. 이해가 되는 겁니까?
아멘.
영 하나를 잡아내기가 이렇게 어렵다니까.
아멘.
그런데 그 영을 잡아내면서 지금 권사님 수지 맞고 있어요? 안 맞고 있어요?
수지 맞고 있어요.
요번에 큰 것들이 팡팡팡.
아멘.
옥죽임만 수지 맞는 게 아니야!
아멘.
알았어요?
아멘.
그래서 내가 앞에 리더십한테 꺾어주라고 꺾어주지 말라고.
꺾어주라.
앞에 리더십한테 꺾어주라 말이야. 아멘.
아멘.
그럼 이 권사님은 새벽기도도 못 나오던 사람이 새벽기도 왔다 갔다 하던 사람이 지금 차 운행까지 해가지고 1시간 돌면서 하는 거 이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이 영 하나 잡아내기 그렇게 힘들단 말이야.
아멘.
그럼 여러분들은 고집불통, 인색함, 그 다음에 뭐야, 혈기분노. 혈기분노 자꾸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 잡힌 거야, 그거는.
아멘.
특히 우리 애국하는 사람들이 제일 잡히는 게 혈기분노야, 혈기분노.
아멘.
의분하고 혈기분노는 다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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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해. 왜? 그게 마귀의 통로가 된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얘기를 다시 돌리면은 결국 또 말씀 하나도 못하겠네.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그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우리 교회 와서 금식을 한 몇 번 했어요. 하면서 여기 서늘한 으로 떨어져 나오고 머리도 치료받고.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이제 그 목사님 얘기가 이제 그래. 자기 교회, 저번에 한번 얘기했어요. 자기 교회 여기에 동자성이 있다는 거야. 여기는 부처가가 있고 여기는 동자성이 있다는 거야. 100년 넘은 교회. 그런데 그걸 가지고 이제 세 명이 그걸 봤는데 간단하게 줄인 겁니다. 그걸 계속 기도하니까 어느 날 목사님한테 이제 고통이 온 거야. 이해가 됐습니까?
아멘.
여기서는 강대상에서는 안 보이는데 목사님 고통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오게 된 거야. 그런데 이제 내가 하루는 저게 이제 울산역 KT 스타를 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 교회 집사가 하나가 그 앞에 딱 있더라고. 자, 성령 일하는 거 보세요. 근데 그 전날 나는 다 잊어먹었는데 어제 그 집사가 와서 얘기를 하는 거야. 목사님, <clears throat> 그때 나를 알아봤는데 이제 뭐 박 집사 일을 했는데 자기는 나를 몰랐다는 거야. 근데 내가 집사님 교회 몇 번 갔잖아. 그러니까 그래도 자기는 잘 몰랐대. 근데 목사님이 그때 내가 자기한테 뭐라 얘기했냐면 어저껜가 그때 말로 어저껜가 그저껜가 어저껜가 그저껜가 자기 담임 목사님이 자기 문제 때문에 내한테 전화를 했다는 거야. 아, 이해가 됐어요?
아멘.
그래서 이제 그리고 나는 다 잊어먹었어요. 잊어먹었는데 이 양반이 어제 와서 얘기하는 게 이제 자기 그 얘기를 쭉 하면서 그때 자기는 인생 가운데서 너무 고통스러웠다는 거예요. 정말 몸도 완전히 내려앉고 너무 힘든데 이제 이 목사님 지가 해결이 안 되니까 내한테 붙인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이해가 됐습니까?
아멘.
그럼 그 목사님 자존심이 있는데 내한테 얘기하겠어요? 안 하지. 근데 지가 안 되니까 내한테 전화한 거야. 해가지고 목사님 우리 뭐 박 집사가 떠져 해가지고 했는데 이제 그걸 내가 어제 들어보니까 근데 통도사고 울산역에서 내가 봤다니까 이 사람을. 그러니까 성령이 우연이 없는 거예요.
아멘.
그러냐 그때 나도 바쁘고 지도 바쁘니까 자기는 어제 이제 뭐 여행 가가지고 풀라 있는가 봐. 어디 여행을 가고 있더라고. 친구 하나하고. 그래서 뭐 여행을 가든가 말든가 이제 나는 집사님 우리 교회 금식하러 오면 돼요. 내가 이제 그렇게 툭 던지고 갔거든. 근데 이 양반이 금식하러 왔어. 할렐루야.
아멘.
근데 금식 금자도 모르는 사람인데 이거 하다 보니 성령이 덮어가지고 이 양반이 욕심을 부려서 3일 단식을 했어. 단식은 물 안 먹는 건지 아시죠?
아멘.
단식을 했는데 이 양반이 싹 치유가 된 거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럼 여러분 금식할 때 내가 안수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그런데 그걸 한 5년 전인데 5년 전에 그 어제 데리고 간 그 사람한테 간증을 한 거야 이 사람이. 요 최근에 간증한 게 아니고 아멘입니까?
아멘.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사람을 지금은 전도를 해놨는데 자 오늘 아마 들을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 옆에 전도를 해놨는데 이 사람이 이제 그때 당시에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야 너는 교회 가가지고 오히려 안 좋아진 것 같아. 왜 몸도 아프잖아. 그 다음에 네 사업도 잘 나가다 좀 어려운 것 같고. 근데 요 박 집사가 교회에 딱 와가지고 진짜 쥐뿔도 모르는 주제에 기도를 방심하게 한 거야.
아멘.
따라서 주여, 제가 이 제단에
주여, 제가 이 제단에
도움되는 존재가 되게 해주세요.
도움되는 존재가 되게 해주세요.
아니, 좀 말은 내 틀릴 수가 있어요. 이해됐어요?
아멘.
그러면서 이 양반이 내 11조 최고로 많이 되게 해주세요.
아멘.
어제 와서 5년 지났으니까 벌써 5년 6년 지났으니까.
지가 2년인가 3년인가를 그 교회 한 100명 돼요. 최고로 11조 많이 냈다는 거야.
아멘.
따라합시다. 기도를 방심하게 하자.
기도를 확실하게 하자.
아멘, 아멘.
아멘.
없다고 없는 게 아니다 말이야. 아멘.
아멘.
그래 그때 당시에 그 간증을 그 옆에 했는데 이제 이 양반을 나중에 전도를 한 거야. 이 사람이. 전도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여러분 병치료 받고 하는 사람 전도해야 돼. 알았어?
아멘.
이 싹 닦으면 안 돼. 그거 가지고 간증하고 댕겨야 돼. 간증하고.
아멘.
사실 여기 와서도 간증하면 해야 되는데 이제 쑥스러워할까 봐 내가 안 시키는 거고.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제 그걸 해서 진짜 이걸 복을 받고 또 자기 교육에 강단에 꽃도 할 줄 모르는데 자기가 돈이 없을 때는요. 심지어는 미국에 있는 친구한테 연락해가지고 미국에서 20만 원이 와가지고 지가 꽃을 못 꼽으니까 그 교회 다른 교회 집사가 와서 자기가 꽃을 사주고 꽃을 이런 수고를 했더라고 이분이. 뭔 말 아시겠어요?
아멘.
그걸 하루 이틀 한 게 아니야. 매주마다 한 거야, 매주마다. 그래서 이 강단에 꽃 꼽는 게 축복이다니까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걸 이제 하다가 지금 뭐 저기로 하고 지금 이제 경주 쪽으로 이사를 갔는데 지금도 교회를 그렇게 간대요. 근데 이제 5년 있다가 그 옆에 왔던 이분한테 이제 어려움이 완 거예요. 어려움이. 어려움이 오니까는 이제 이분은 이제 손으로 이렇게 사람 만지는 건데 아버지가 이제 한의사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남을 치료를 많이 했는데 이걸 이제 지금 60이 넘었단 말이에요. 60이 넘었는데 이제 잘 이게 됐는데 어느 순간 이제 속에서 쉽게 우리가 말로 하면 영들이 장난을 치는 거예요. 머리가 안 좋고 벌써 무릎이 안 좋고 관절이 안 좋고 그 다음에 뭐 어디가 안 좋고 또 여기가 벌떡벌떡 뛰고. 보세요. 이거 안 잡아내면 이 도둑놈 안 잡아내면요. 나중에 쿠데타 이렇게 안 일으켜?
일으켜요.
이렇게 안 일으켜?
일으켜요.
어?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쿠데타 일으킨단 말이야. 속에서 병이 나타난단 말이야. 병이.
아멘.
여는 완전히 쿠데타 작살 났잖아. 허리 다 작살 났잖아.
아멘.
고집불통 꺾어야 돼, 안 꺾어야 돼?
꺾어야 돼요.
안 꺾으면 안 돼, 그거.
아멘.
절대 꺾어야 돼, 여러분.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자기만의 아직 그게 선악과단 말이에요, 선악과.
아멘.
뭐 선악과가 뭐 사과 뱉어낼 거요? 사과 뱉어낼 거냐고. 사과 먹고 난 다음에 팩 뱉어내 선악과 그렇게 할 거냐고. 아니다 말이야. 고집불통 꺾어야 된단 말이야.
아멘.
아까 이권사님 얘기했잖아. 이권사님 깨어름을 꺾었단 말이야. 그게 선악과단 말이야. 사람들한테 그게 핵심 사항이 한 가지가 아니야. 몇 가지씩 있어, 그게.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어제 내가 이제 딱 그분이 다 자기 상황을 그렇게 저를 만나고 싶어 하더래요.
근데 이 박 집사는 이미 성도가 돼가지고 집사가 돼가지고 교회 중직자가 됐잖아 이미. 어? 뭐 그걸 목사님하고 실관계 딱 썼을 거 아닙니까? 근데 목사님이 이제 그 목사 자존심 세거든. 그 목사님은 박 집사가 나를 얘기해가지고 여기 오고 싶어 하는 줄 알았대. 근데 그게 아니고 5년 전에 있었던 그 금식했던 간증을 5년 전에 한 게 이 사람이 떠올랐는 거야. 요한복음에 생각나는 거야. 이해됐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예수 믿은 지 몇 달도 안 됐는데 여기 이 전도한 사람한테 이 찔렀는 거야. 이 사람은 울산에 있어. 교회는 저쪽 언양 쪽에 있어. 그러니까 멀다고 먼 게 아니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통도사에 전도할 수 있어 없어? 어? 아니 대답을 해. 입 닫지 말고. 할 수 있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기 견해를 자꾸 가지면 안 돼요. 근데 이 사람이 보세요. 하나님이 때가 되어 전도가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쭉 들어보는데 이분이 자기 생업이 뭐냐 이건데 이걸 만지면 그렇게 역사가 일어난대요. 이해됐습니까?
아멘.
그렇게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그런데 한 3년 전인가 하기 싫었는데 이제 다시 이제 먹고 살라고 해야 되는데 그래 내가 단가를 잘랐지. 자매님 절대 이건 하면 안. 근데 이분이 보세요. 그걸 한 방에 꺾는 거야.
아멘.
자기가 30년 동안 주물러 왔단 말이야. 근데 최근에 좀 쉽단 말이야. 이해됐어요?
아멘.
그런데 이걸 하면은 자기가 돈도 잘 벌리고 잘 되는데, 근데 나중에 하는 얘기 뭐냐, 목사님 최근에 내가 이것 때문에 사람을 상담했는데 전에 같으면 내 말 듣고 내가 이래 하면은 고기 매출로 다 연결이 돼. 이상하게 그게 안 되더라는 거야. 상담만 하고는 사람이 싹 사라지고 상담만 하고 사라지고 헌팅만 뺀 거야. 그럼 내가 상담을 단가를 잘랐지 뭐 집사님 절대 그거 안 하면 안 됩니까? 그걸 이분이 다 꺾는 거야. 앞으로 절대 그거 안 합니다.
아멘.
자기 입으로 꺾었습니다. 다른 직장 찾겠습니다.
아멘.
보세요 여러분. 초신자가 누가 여러분 모르는 목사 얘기 듣고 직장 바꾸겠다 그런 말하는 어디 있어요? 근데 이런 자세가 그리고 왔던 그 박집사 그런 사람도 이 중심이 내가 딱 보면 중심이 좋아. 중심이.
아멘.
뭐가 좋아요?
중심.
중심 안 좋은 건요 키워봤자 헛방이 헛방. 뭔 말 아시겠습니까?
아멘.
중심 안 좋은 거는 키워봤자 헛방이야. 사람이 좀 힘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지만 중심이 있어야 돼. 중심.
아멘.
그래서